자, 플레이, 플레이. 자, 화이팅, 화이팅!
공격할 때 한 번만 빼고.
좋아요. 자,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내려와야 돼.
자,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그냥 가드로 내려와요.
오케이.
들어간다.
Good 패스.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사이 조심 내려줘.
Wow! Good 패스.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어, good 패스, good 패스, 일 번님. 자, 조심.
끝까지 끝까지.
뺏겼으면 막, 막 공격 해줘야 돼. 뺏겼으면.
됐어.
뺏겼으면 뛰어야 돼.
사이 센터 센터.
야, 나이스 패스, 패스 좋다. 아, 조심.
또 범이야.
오, 조심. 자, 플레이!
신고 신고.
여기 마무리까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잘했어요.
마지막이 너무 아쉽다.
자, 조심.
아, 수비 성공.
가자.
공격 해봐 해봐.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범이 나이스 수비.
아, 좋습니다. 오, 잠깐만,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오 번님 들어갈게요. 자, 블루팀 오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미끄러 조심할게요.
오, 아, 잘 봤는데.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nice, nice.
가운데 없을 때 슛, 슛. 오케이, 오케이.
야, 뒤에서 연결이야.
와, 뒤에 보내야 돼요.
어허, good 패스, good 패스. 오호. 야! 아, 까비. 역습!
아, 조용히 형,
오케이. 오, 살았어요.
마무리!
아, 마무리 까비.
때려도 돼.
오, 오, 네, 슈팅.
간다, 간다.
양팀 너무 좋습니다, 지금.
가운데 풀어, 가운데 그냥 풀어, 풀어.
오십.
아, 나이스 패스.
아, nice, nice, nice.
아, 겁나 잘한다, 진짜.
좋습니다. 다시 레드 볼 하겠습니다.
아, 까비.
좀만 더, 화이팅, 좀만 더. Good 패스.
여기 뭐.
오케이.
같이 뛰, 같이 뛰, 같이 뛰. 뒤에 본다 조심.
와, 나이스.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자, 거리 좀만 떨어질게요. 오, nice, nice. 다시 한 번 더 코너킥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코너킥입니다.
바로 수비해야 돼요.
마무리!
까비, 까비. 이번, 이번.
자, 아웃되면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아빠 good.
역습!
우리 거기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어, 조심, 조심. 자, 그럼 이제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사 번님 들어갈게요. 바로 사 번 키퍼 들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너무 좋아요. 자, 하겠습니다. 패스! 어이. 미끄러 조심, 미끄러 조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미끄럽다, 미끄러워.
자, 블루 볼 하겠습니다.
들어줘야 돼, 커버. 거기 왼쪽 가.
아, good 패스! 아, 마무리 까비, 까비.
어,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아깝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잡혔다. 범위 우측기 내려줘. 범위 우측기 내려줘.
잡고, 잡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다시 블루 볼 하겠습니다.
이런 거 안 해봐. 신다, 조심. 완성이고요.
좋아요, 좋아요.
블럭, 사람 만큼.
네, 다시 블루 볼 하겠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아, 뺏어야지, 뺏어야지, 내려와.
아저씨. Good 패스!
아, 좋다. 아, 까비.
삼, 삼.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깝다, 아깝다.
오, 발조심. 좋습니다.
이거 반대로 가면. 센터 잡고, good.
오케이. 오케이.
우측 한 명 와야 돼.
오! 오케이. 자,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삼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자, 코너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우님, 차량 번호 좀 저한테 말해주세요. 아, 그 문자 주세요. 지금 진행 중하고 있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좀 더 입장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팔 좁혀줘.
오케이.
와, 떨어져.
패스! 아, yes, yes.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좌측 뒤 둘. 좌측 당겨줘. 아, 안 올라, 올라가지 마. 안 오는데 올라가지 마.
오케이.
가운데. 이때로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슛대로 돼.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Good 패스. 와, 아, 예.
됐다. 그렇지.
아, 나이스. 좋아요. 자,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더 화이팅!
이 번.
자, 이 번님입니다. 이 번님. 오케이, 역습!
나온다. 바짝 붙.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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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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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반대. 아, 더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아, 플레이 좋다. 아, 까비.
와, 야, 너무 셌다.
아, good 수비. 자, 역습 카운터 어택.
사십사, 사십오.
우와! 와, nice, nice. 아, good play, good play. 자, 좀 더 화이팅 플레이.
Good, good, good. 아, 두대 번 들어간다. 에, 골대만 맞추더만. 득점 줘도 됐어, 이제. 자, 멘트, 멘트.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키퍼는 냅둬, 냅둬, 냅둬. 이때까지 냅둬.
어, 발조심, 발조심.
저기 코레 지금.
마무리. 오케이. 어, 좋다, 좋다. Nice.
한번.
아, good play, good play. 자, 사 분 남았습니다. 좀만 더 화이팅. 자, 플레이.
아우, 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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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이, 발조심. 오케이.
가도 돼, 가도 돼.
오케이.
아우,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오케이. 발조심, 발조심.
많다, 우리 편 많다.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Nice, nice, nice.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자기가 비워줄 때.
발조심, 발조심. 좋아요.
어이.
오, nice 키퍼. 잠깐 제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마지막 일 번님 들어갈게요. 아, nice 키퍼. 자, 그린, 블루팀은 삼 분 남았습니다. 하고 쉴 수 있습니다. 아, 키퍼 또, 아, 역습! 자, 삼 대 이, 삼 대 삼. 좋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거기 뒤.
오, 발조심. 오케이. 와우! 자, 잠깐만요. 자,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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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빠르게 안 해도 돼, 빠르게 안 해도 돼.
아이, 나이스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요. 자, 이 분. 템포 빨라요. 됐다. 아, 까비. 자꾸 해.
바로 줘야 돼. 그냥 주고 받아 그냥.
어이, good pass.
다시 다시 또.
오케이. 아, nice. Good, good. 플레이 좋아요.
안돼 안돼 안돼.
안 다치게. 우와! 아, 이거 들어가서 대박인데.
한 더 빈다 야.
자, 발조심. 와! 슈팅 뭐야, 슈팅 뭐야.
정민구.
자, 일 분! 라스트 일 분 남았습니다.
가도 돼요, 가도 돼요. 해요, 해요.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마무리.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게임도 잘하면 돼. 까비 까비 까비. 어, 받아줘 받아줘 움직여.
와우! 침착, 침착! 와! 이거! 발조심! 오케이! 뭐야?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아웃대 마무리해서 마지막, 마지막, 이제 아웃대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반대 범인.
가운데, 가운데 툭. 밟아.
범이야 뒤 나이스. 범이야 지금 말고.
자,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